고척교회 청년공동체 예배 및 주중 기도회 안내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인해 당분간 모든 예배 및 기도회는 각 예배 시 은혜대 예배당에 이백구십구 명까지 참석이 가능합니다. 혹시 발열 또는 기침 등의 호흡기 증상이 있으신 경우에는 반드시 비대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척교회 청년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공동의회 소집 안내입니다. 총회헌법 정치 제십삼 장 제구십 조 제이 항 및 본교회 정관 제육 장 제이십 조에 의거하여 다음과 같이 공동의회를 소집합니다. 일시는 다음 주 삼월 이십일 주일 일 부부터 사 부 예배까지이며 안건은 조재호 위임 목사님 원로 추대 및 은퇴 예우에 관한 건입니다. 대상은 고척교회에 등록된 세례교인, 입교인 중 십팔 세 이상입니다. 세례 입교 신청 및 교육 안내입니다. 신청 자격은 새가족 등록 후 사 개월을 경과한 성도 및 입교 대상자이며 신청 기간은 다음 주 삼월 이십일 주일까지입니다. 신청 장소는 본관 일 층 로비 접수처이며 목장 리더 및 교역자에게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교육 기간은 삼월 이십일 주일부터 사월 십일 주일까지이며 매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본관 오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세례 입교식 일시는 사월 십일 종려주일 오후 찬양예배 시입니다. 문의는 예배부 세례팀장 박영애 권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근두근 사순절 필사 챌린지 안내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함께 필사하며 말씀 묵상과 은혜를 나눌 청년을 모집합니다. 필사할 말씀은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입니다. 필사 챌린지 기간은 내일 삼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사월 십칠일 주일까지 총 이십팔 일간 진행되며 고척교회 청년공동체 청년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먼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 주시고 이때 비밀번호는 칠사팔이 번입니다. 입장 시에는 프로필명을 또래와 이름으로 설정해 주시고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낮 열두 시 사이에 필사할 말씀이 공유됩니다. 필사를 완료하신 청년은 오픈 채팅방에 인증샷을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문의는 문화사역팀 씨엔씨 팀장 김순겸 청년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과 함께하는 미크라 기초반 이 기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 기간은 다음 주 삼월 이십일 주일까지이며 모임 시점은 다음 주 주간부터 진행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보 생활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신청하여 주시면 되고, 문의는 양육을 진행하시는 장기훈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전하는 느린 우체통 캠페인 안내입니다. 일시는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까지이며 참여 대상은 고척교회 청년공동체 청년입니다. 참여 방법은 편지를 써서 은혜대 예배당 앞에 있는 우체통에 전달해 주시면 되고, 배송은 십이월 마지막 주 주일 청년 각자의 헌금함으로 배송할 예정입니다. 이때 수신인의 또래와 이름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신청 안내입니다. 장학금 신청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 학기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생이며 휴학생은 신청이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교회 사무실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로 직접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혹시 교회 사무실 방문이 어려운 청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첨부 서류와 함께 문기석 안수집사님 메일로 오늘 십삼 일 주일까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의는 장학위원회 팀장 강용국 집사님께 부탁드립니다. 직원 동정 안내입니다. 강진아 권사님께서 교회 재정행정 업무 담당으로 부임하셨습니다. 이상 삼월 십삼일 청년공동체 예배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